세상에는 수많은 것들이 존재합니다. 눈앞의 자연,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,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 하나하나까지도 각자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면 그것은 단순한 풍경이자 흔한 일상으로만 지나가 버립니다. 반대로 귀중함을 깨닫는 순간 평범해 보이던 것도 더 이상 평범하지 않게 됩니다. 진정으로 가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숨어있는 의미와 가치를 알아보는 눈을 가진 사람입니다. 또 가치를 안다는 것은 존중과 감사의 자세를 의미합니다. 음식이 식탁에 오르기까지 흘린 수많은 이들의 수고를 아는 사람은 함부로 버리지 않습니다. 한 권의 책 속에 담긴 지식과 경험을 아는 사람은 함부로 넘기지 않습니다. 한 사람의 시간과 노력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는 사람은 타인을 가볍게 대하지 않습니다. 오늘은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. 평범한 공기, 물, 햇살, 그리고 곁에 있는 사람들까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것들인가요? 그 가치를 알아볼 때 우리 자신도 더욱 빛나는 사람이 됩니다.